네, 3편입니다. <laughs> 다들 속고 있는데요.
알려드립니다.
야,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로 되면 어떻게 돼?
어? 좋겠지.
응?
좋겠지.
나 한번 해봐야지. 네. 그거 설정. 쿠폰요. 영어, 기호.
아니, 왜 난 금지 사용이라고 하지?
에이구, 너가 그거 해서 그래. 잘 안 해서 그래.
난 내가 가장 의심 돋는 쿠폰 알려줄까?
잠시만요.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재원아. 재원아. 재원!
어?
우리, 잠깐만. 아, 성탄절!
아니야.
응.
야, 나도 금지어 사용했대. 야, 알겠다. 금지어는 진짜 쿠폰이야.
나이스!
왜?
성탄절 쿠폰 받았어.
아직도 돼? 안
저 뻥이야. 미안해. 잠깐만.
돼.
어. 야, 설날 한번 해보자.
어?
설날.
그래.
난 아니래.
쿠폰 해보자.
마인크래프트.
나 그 전에 해봤어. Nice shot, lucky chance.
받았어? 자, 쿠폰 한번 해볼게.
PSG 1.
미안해.
야, 나한테 친구가 왔어.
뭐?
조금 썩었네. 니보단 좋아, 그래도. 랭키, 주간 랭키.
아이고. 야, 내가
어.
거기서 랭킹에서 왕관을 클릭하잖아?
어.
그러면 내가 뭐 해줘? 봐봐.
나 왕관 클릭.
네가 네 랭킹을 볼 수 있어. 현재까지.
나 leaderboard에서 최고의 샷건 뭐지, 나? 나 최고의 킬러, 최고의 저격수, 최고의 머신 건, 최고의 칼잡이, 최고의 독일소총, 최고의 권총, 최고의 수탄, 최고의 샷건.
나는
야!
어?
최고의 킬러 1위가 곽수민이야.
뭐?
야! 최고의 킬러, 최고의 저격수가 다 1위가, 다 곽수민이 1위야. 다 1위.
그래?
야, 또 곽수민 1위야. 또 곽수민 1위야.
어.
야, 또 곽수민 1위다.
진짜?
최고의 머신 건.
야, 나는 안 클릭돼서.
와, 야.
어?
야, 곽수민 또 1위다. 야, 솔직히 싫다는. 야!
왜?
내가 1차이로 졌어. 최고의 샷건은 당연히 와, 쩐다.
아, 어?
야, 이거 전부 다 수민이야.
진짜?
최고의 계급도.
야, 최고의 계급 나잖아.
아니,
아, 네 친구 중에서.
그러니까 수민이라고, 진짜.
어. 니 나도 친구 돼 있지?
야, 스크린샷 해줄까? 스크린샷 해줄까?
응.
어? 야, 봐.
응.
스크린샷. 캡처했고. 카톡으로 보내줄게.
야,
응.
너 있잖아.
응.
거기 뭐냐. 유튜브에서 그거 봤어?
아, 보냈어, 빨리.
그거 알지? 블루리 워터랜드.
뭐?
야, 나 길 건너 친구들 해야지.
힘들어.
길 건너 친구들.
어.
나 최신형 버그판 있다. 길 건너 친구들 해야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더북꿈님과
근데, 누구였지?
엔더고스입니다. 오늘 거는 길 건너 친구들이 할 건데요. 참고로 미국판입니다. 소리 시끄럽죠?
예. 네, 저도 길 건너 친구들 깔도록 하죠.
길 건너 친구들 버그판입니다.
네, 이제 안녕.